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오늘 말씀을 보면 앗수르 왕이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권면하고 이를 위하여서 제사장을 파견하는 그런 듯한 그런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오늘 보면 이십칠 절을 보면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게 마치 앗수르 왕이 갑자기 하나님을 믿게 되어서 이런 명령을, 어, 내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사실 앗수르는, 어, 그 땅 가운데 강압적인, 어, 혼혈 정책을 벌이면서 원래 북이스라엘 민족이 살던 지역에 다른 이방 족속들을 강제로 이주하게 한 다음에, 아, 그들이 강제로 결혼하게 해서 그 정체성이 흐려지도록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흐릿해진 정체성으로 인하여서 감히 앗수르에 저항하지 못하게 하려는 그런 식민 통치적인 기술이 그 안에 들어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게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에 웬 사자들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물어 죽이게 되자 이게 결국은 돌고 돌아서 아 이게 그 앗수르 당국이 잘 못하니까 이런 일 벌어지는 게 아니냐 하는 그 원망의 화살이 그쪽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지요. 그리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치적 타개술로서 사마리아의 여호와 신앙을 가르치도록 제사장을 파견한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싸한 제사장 옷을 입고 그럴듯한 어떤 제사 제의도 하고 그럴듯한 말씀 낭독도 했겠지요. 그러나 어디까지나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뜻과 계획을 타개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 한 분을 경외하며 섬기기 위한 하나님 자신이 그 목적이 되는 그러한 예배가 아닌 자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을 하나의 도구처럼 사용하기 위한 예배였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을 만한 그런 예배가 될 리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도 도구로서의 예배는 더 확장된 우상숭배의 길을 열어버리게 됩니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나 용도에 따라 그 쓸모가 있다고 여겨지게 되면 얼마든지 다른 도구도 끌어와서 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마리아의 사자를 없애는 데 쓰는 용도로서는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쓰면 되는 것이고, 그 밖에 자신들의 여러 필요와 쓸모를 위해서는 온갖 이방 잡신들을 다 끌어다 모읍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느봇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이렇게 그 이름마저도 생소한 온갖 잡신들이 각각 그 필요와 쓸모에 의해서 동원되었고, 그리고 그 틈바구니에 여호와 하나님 신앙도 그 많고 많은 우상들 가운데 하나로서, 한 도구로서 그렇게 동원되었던 것이지요. 삼십삼 절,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오늘 본문의 이 고발이 그저 그 옛날 북이스라엘의 씁쓸한 말로만을 보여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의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도 혹 이와 같은 모습이지는 않은지 뜨끔할 때가 많기 때문이지요. 과연 여호와 하나님, 그분 자신을 경외하며 그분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신앙인지 아니면 우리의 목적을 위한 도구로서의 신앙인지 정말 진지하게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를테면 내가 선호하는 이념과 정치 체제를 위해 예수의 이름을 얼마나 쉽게 끌어와 포장하는지, 교회의 사업과 건축과 확장이라는 멋진 당위성을 내세워서 예수의 이름을 얼마나 쉽게 팔아먹는지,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이라는 멋진 구호를 앞세워서는 결국 수많은 성도들을 끌어모아 목사 한 개인의 꿈과 야망을 이루려는 그런 얄팍한 수작을 얼마나 부려대는지. 다른 누군가를 욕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에게 손가락질하기 이전에 저의 마음속, 마음속 조금만 들여다보아도 시커멓기 그지없는 헛된 욕심들로 가득한 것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이지요. 그저 하나님 한 분, 그 자신을 사랑하는 것, 그분 자신 그 자체로 내 삶의 목적이 되는 것, 그저 그분을 기뻐하는 것, 여기에서 벗어나게 되면 어느덧 온갖 미사여구를 끌어다가 치장하지만 결국은 저 북이스라엘의 말로와 같이 하나님을 하나의 도구처럼 써버리는 수많은 우상들 중 하나로 취급하는 모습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러니 오늘의 말씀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내 뜻과 계획을 위한 도구로서 여기든 그런 악한 마음에서 벗어나 오직 주님 그분만을 바라고 기뻐하고 경외하며 섬기기로 결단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